안녕하세요. 포지션TV 박찬영입니다. 자, 이런 경우에도 치기가 좀 애매하죠. 이런 경우에 이제 회전을, 이 수구를 세워야 되는데 수구를 어떤 식으로 세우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인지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경우는 여기서 일자로 갔을 때 일로 와야 되니까 회전이 좀 잡히는 게 유리해요. 그래서 자, 1시, 2시, 1시 반 one tip 정도. 자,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? <clears throat> 1시 반 one tip 정도로 끝까지 브릿지 꽉 잡으시고 끝까지 회전이 들어갈 수 있도록 톡 때리지 마시고 끝까지 집어넣어 주세요. 그러면 내가 1시 반이 된 게 얼마든지 회전이 끝까지 살아나니까 이 코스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까이 잡는 게, 예를 들어서 왜 가까이 잡아야 되느냐, 멀리 잡으면 이 폭이 커요. 회전이 많이 먹던지 아예 안 먹던지 그런 환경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당점을 정확히 전달하기 위해서 가까이 잡는 겁니다. 자, 1시 끝까지 밉니다. 1시로 꽉 잡고. 그래서 1시가 살아나야 여러분들이 회전이 이런 식으로 조금 내가 준 회전이 살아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칠 때는 얇게 칠 때는 느낌 팁 정도만 약간 그 상태에서 강하게. 자, 이것도 얇게 칩니다. 얇게. 반대 1시 반 세게.
이 회전 자체를 끝까지 살아나게끔만 치시면 여러분들 저 밑에서 얼마든지 반대 회전도 살릴 수 있고 치기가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. 여기서 가까이 잡는 이유는 멀리 잡으면 회전이 찍힐 수 있어요. 그리고 너무 많이 먹을 수 있고 완전 격구가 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폭이 크기 때문에 짧게 잡고 치시는 거예요. 자, 이거 1시 정도? 1시, 1시 두 팁. 좀 세게 치셔도 됩니다. 세게. 천천히 쳐서 이 뒷공이 그리 좋을 게 없기 때문에 좀 활발하게 치는 겁니다. 저 뒤에 어떻게 맞을지는 몰라도 이왕이면 세게 쳐서 그 다음 공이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확보를 해보는 방법으로 세게 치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무회전으로 좀 세게 치겠습니다. 무회전 완팁 반. 무회전으로도 충분하죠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여기서 핵심은 이렇게 끝까지 잡고 밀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내 공의 회전이 완벽하게 살 수 있게끔 진행을 계속 시켜주는 어떤 그런 방법이 제일 중요합니다. 1시 반, 얇게, 세게. 강하게 치는 이유는 내가 주는 회전이 끝까지 살아나길 바라는 마음에서 강하게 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중간에 풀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원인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강하게 칩니다. 자, 이거 얇게 칠 수도 있고 두껍게 칠 수도 있습니다. 자, 12시 반 두께를 너무 얇게 안 치고 한 10% 정도, 15, 10% 정도 그대로.
자, 이것도 어때요? 똑같죠? 내가 어딜 맞히든 세우는 거는 얼마든지 세울 수 있습니다. 내가 반대로 회전을 줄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무회전으로 줄 수도 있고, 근데 좀 많이 필요한 경우에는 반대를 약간 주고 치시는 게 편하죠. 키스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걸 빼야 되니까 얇게 회전을 반대로 좀 주고, 그러면 이제 여유가 생겨요. 여러분들이 이제 공을 치시면서 아, 이건 저쪽으로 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어떤 그런 과정을 만들어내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반복 연습만 하시면 얼마든지 편하게 그런 어떤 과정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봐요. 어렵지 않죠? 예, 여러분들 얇은 두께, 회전만, 수구의 회전만 완벽하게 살려서 쳐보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치시면 굉장히 어려운 게 아니라 끝까지 이게 굉장히 이렇게 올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확신을 갖게 되고요. 천천히 치는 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힘이 없을 수도 있고 회전 전달이 정확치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주는 회전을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약간의 스피드까지 같이 해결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런 것도 똑같죠. 얇게 치세요. 왜냐하면 회전을 살리기 위해서 각이 여기서 이렇게 가면 물론 되지만 여기서 이런 라인으로 가는 게 훨씬 내가 회전을 주기가 편하니까 얇게 되도록이면. 그래서 내가 칠 수 있는 각도를 내가 확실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유리하게 가는 거죠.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가면 여기서도 회전을 먹을 수 있는 각도가 많기 때문에. 근데 얇게 가면 어때요? 내가 얼마든지 라인을 만들 수 있죠. 그래서 합리적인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얇게 가는 거예요.
자, 세 번 만에 들어가네요. 키스도 있고 또 요 사이로 빠지기도 하고 쉽진 않죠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이런 각들도 어느 정도 만들어내실 수 있고, 또 중요한 게 여기서 가까이 잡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, 여러분들. 왜냐하면 이렇게 잡으면 이게 탕 때리면 잡히면 너무 많이 잡힐 수 있고 풀려도 너무 많이 풀릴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모든 공을 치실 때 우리가 여기서 가까이 잡지 않습니까? 그러면 꽉 잡으면 내가 준 데를 다른 데를 칠 방법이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딱 치면 그대로 그대로 내가 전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잘못 치지 않는 건 여러분들이 이 공 자체를 끝까지 내가 준 데를 끝까지 줄 수 있는 굉장히 유리함이 있기 때문에 여기하고는 틀려요. 여기는 더 끌릴 수도 있고 회전이 들어갈 수도 있고 더 들어갈 수도 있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, 이렇게 가까이 두고 잡으시면 여러분들 회전이나 그런 건 굉장히 정확하게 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가까이 잡고 쳐주십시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게, 쳐보시면 처음엔 좀 불편하신데 굉장히 유리하고 큰 장점으로 여러분들을 당구 치시는데 굉장하게 무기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아주 정교하게 공을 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1단계 많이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